선랑파워의 핫이슈 톡톡 포유. 안녕하세요. 오늘의 핫이슈를 시청자분들에게 생생하게 전해드릴 아나운서 안선랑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소식들을 선랑파워가 파워풀 넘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핫이슈 바로 전해드립니다. 저스틴 비버와 헤일리 볼드윈 극비 결혼. 지난 7월 약혼한 팝스타 저스틴 비버와 모델 헤일리 볼드윈이 극비 결혼했습니다. 해외 매체 보도에 따르면 저스틴 비버와 헤일리 볼드윈은 지난 13일 결혼 허가서를 받기 위해 뉴욕 법원을 방문했는데요. 가족과 친구들을 초대한 화려한 결혼식은 추후 다시 올릴 예정입니다. 헤일리 볼드윈과는 2015년 열애설 이후 한 차례 결별한 뒤 올해 6월 재결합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핫이슈는요. 배우 허영란이 친오빠를 교통사고로 허망하게 떠나보낸 뒤 분노와 슬픔을 담아 SNS에 오빠의 사고와 관련 잘못된 보도를 바로잡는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이를 두고 애도하는 댓글과 비방하는 댓글이 이어져 허영란은 15일 오후 SNS를 비공개로 전환하고 해당 게시물을 삭제했습니다. 네, 이어서 세 번째 핫이슈는요. 성매매 지나, 1년 만에 근황. 원정 성매매로 논란이 됐던 가수 지나가 1년 만에 근황을 공개해 세간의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누리꾼들은 다시 복귀를 하려는 것이 아니냐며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고 있는데요. 지나는 지난 2016년 세 차례에 걸쳐 해외에서 성매매를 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으며 200만 원 벌금형을 받고 이후 가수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 핫이슈는요. 김종민, 황미나와 데이트. 가수 겸 방송인 김종민이 TV조선 연애의 맛에서 기상캐스터 황미나와 일일 데이트에 나섰습니다. 연애의 맛은 김종민과 이필모, 김정훈, 구준엽 등 싱글스타들이 이상형과 데이트하며 사랑을 찾아 나섭니다. 대본 없이 출연자들이 직접 데이트를 준비해오는 것이 특징인 연애의 맛은 오늘 16일 첫 방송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핫이슈는요. 구하라 남자친구 쌍방폭행 아냐. 걸그룹 카라 출신 배우 구하라가 현재 병원에 입원 중인 가운데 남자친구 A씨가 쌍방폭행이 아니다라고 주장했는데요. 그는 구하라와의 몸싸움 도중 발생한 얼굴 상처도 공개했습니다. 구하라는 회복 후 법정 대리인과 함께 경찰 조사에 임할 예정입니다. 네, 그럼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진은 헤일리 볼드윈, 허영란, 지나와 구하라 인스타그램과 TV조선에서 제공했습니다.
선랑파워의 핫이슈 톡톡포유. 다음 주에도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안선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